남편을 또 얼마나 좋아할 것입니까? 예, 집에만 있으면 누가 좋아합니까? 요게 오늘 본 토지는 오십 평이에요. 이거 오십 평. 오십 평이고 농막 하나 놓을 사이즈 딱 됩니다. 예. 천오백만 원. 예. 예. 천오백만 원입니다, 여러분. 예, 옆에는 다 이제 뭐야, 이 밑에 여름에 요 밑에 가서 파라솔 놓고 놀면은 좋겠죠. 예. 요게 바로 계곡물 흐르는 데입니다, 지금. 여기 지금 뭐야, 갈대 우거져 가지고 이 하천 관리를 안 해서 그러죠. 지금 바로 여기 현장 옆에 어, 하, 갈대밭 없는데 현장 어, 또 다리 밑에 한번 찍어가지고 보내드릴, 보여드릴게요, 지금. 예. 예, 지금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. 예, 엄청나죠? 여기 물고기도 지금 엄청납니다, 지금. 예, 버들, 버들치가 엄청나요, 지금. 예, 바로 여기 뭐,